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재수의 시험 합격했고 대구 시험을 쳐서 합격했습니다. 먼저 생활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하고 또 교육학과 전공 그리고 스터디랑 스케줄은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2차를 쳤으니까 2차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이런 거 좀 보고 <laughs> 할게요. 먼저 생활 관련해서는 저는 순 공부 시간은 7, 8시간 정도 이렇게 했고 제가 아침에 일어나는 걸 잘 못해서 오후 1시 정도나 3시에 시작한 날도 있었고 그리고 집에는 맨날 밤 10시에는 꼭 집에 갔었던 것 같아요. 근데 10월부터 11월까지는 한 9시간 정도 했었고 10시간은 넘기는 게 좀 무리가 돼서 9시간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침형 인간이 아닌 분들이 좀 죄책감을 가지시는데 저는 절대 아침형 인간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침형 인간이 꼭 아니어도 괜찮다고 너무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근데 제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순 공부 시간은 적었지만 쉬는 날이 거의 없었어요. 그냥 일요일만 매번 쉬고 그리고 그냥 꾸준히 계속 똑같은 패턴을 매일매일 똑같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장소는 똑같이 꾸준히 하기 위해서 도서관에 가서 매일 출근하듯이 나가서 그리고 끼니는 매일 학식으로 이렇게 먹었었고 그리고 일요일은 항상 교회 가고 쉬는 날로 해서 그날은 아예 공부 생각도 안 하고 완전히 쉬었었어요. 그리고 근데 제가 이거를 꾸준히 하고 계속 이렇게 원동력이 생겨서 할 수 있었던 거는 다이어리를 초수 때부터 재수 때까지 계속 썼어요. 10미니 플래너 그런 거 쓰기도 하고 그냥 갑자기 다이어리 질리면 다른 다이어리를 사서 매일 동그라미 X 치는 재미로 이렇게 공부했었고요. 그리고 공부 계획을 월별로도 짜놓고 그냥 내가 1, 2월에는 그냥 조금만 이해하는 정도만 하겠다. 그리고 3, 4월에는 조금 더 심화해서 어떤 책을 조금 더 봐보겠다. 심화책을 더 봐보겠다. 그리고 5, 6월에는 기출 강의가 들어가니까 기출을 조금 더 조금 심화해서 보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만의 월별, 일별 이렇게 관리하는 걸 했었고요. 교육학은 초수 때 시험이 좀 쉽게 나와가지고 1, 2월 강의만 듣고 좀 점수가 잘 나왔어서 그때 이후로는 그냥 강사 기본서를 계속 계속 해독했었어요. 그것도 스터디를 이용해서 막 하루나 이틀에 한 영역씩 전화 스터디로 이렇게 같이 한 페이지씩 읽어가면서 하는 스터디를 했었어요. 교육학은 그리고 좀 많이 써보는 연습을 했었고, 처음에 쓰기가 너무 어려워서 문제가 7, 8월에 문제가 나왔는데 너무 쓰기가 어려워서 그냥 모범 답안을 보고 그냥 모범 답안 그대로 베껴 쓰는 연습을 했었어요. 그러고 나니 모범 답안을 베껴 쓰다 보니까 좀 나중 되니까 좀 써지는 그런 것도 있었고, 교육학은 그 정도가 끝이고요. 이제 전공을 얘기할 건데, 저는 전공이 제가 하는 방식이 이렇게 정답은 아니지만 그냥 제가 했던 방식이 이렇게 잘 맞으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서 몇 개 그냥 좀 특별하다고 생각했던 거 몇 개 이렇게 적어왔어요. 이건 특별한 건 아닌데 기본서를 많이 읽었어요. 기본서를 읽었던 방식이 1, 2월에 제가 초수 때도 그렇고 재수 때도 그렇고 했던 방식이 새 책을 사면 다 하얗게 비어 있으니까 처음에는 그냥 눈으로 나 연필로 이렇게 치면서 대충대충 읽었어요. 그냥 뭐 여기에 어떤 것들이 있다, 뭐 입체파에는 피카소가 있다, 브라크가 있다, 요 정도만 아는 정도로 저는 한 개도 좀 배경 지식이 없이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로만 1, 2월에는 대충대충 읽어보고 막 그냥 띄엄띄엄 읽기도 하고 그러다가 그 다음부터는 형광펜을 들고 키워드를 이렇게 형광펜으로 줄쳐가면서 읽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는 그 다음부터 연필로 줄 그으면서 계속 회독하고 이랬는데, 이제 연필로 회독하다 보면 키워드가 내가 처음에는 이거는 키워드가 아니라고 생각했었는데 다시 보니까 키워드인 것들이 있어서 다시 형광펜을 들고 또 더 나만의 키워드로 이렇게 좀 추가해서 나가는 방식으로 계속 회독을 했고, 이렇게 하니까 좀 암기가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았어요. 이해도 되고, 저는 암기를 따로 하려고 하니까 더 잘 안 외워지고 그냥 많이 읽고 시간이 흐르니까 외워지는 방식으로 했었어요. 그리고 저는 서브노트를 안 만들었고 기본서에 모든 것들 다 담거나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다 심화서 3, 4월에 나오는 심화서랑 문제풀이 문제랑 필독서랑 또 뭐 내가 인터넷에서 막 봤던 자료들이나 뭐 선생님이 설명해줬던 것들 다 기본서에 담거나 했는데, 뭐 그 방식이 1, 2월에 기본서로 수업을 하시잖아요. 위상쌤, 장지연쌤이. 그럴 때 집에 가서 복습하면서 일단 기본서 읽는 방식으로 하고, 저는 이번에 재수였으니까 작년에 오늘 만약에 화요일에 위상 선생님이랑 장전쌤이랑 미교론을 배웠다. 그럼 그 다음날 그 기본서를 미교론 파트를 읽고 제가 초수 때 했었던 자료를 거기에다가 단권화하는 방식으로 학원 진도에 맞춰서 계속 단권화했었어요. 그렇게 하니까 진도도 안 느려지고 막 그냥 단권화하는 게 밀리지도 않고 그렇게 했었고, 3, 4월에도 똑같이 심화 자료가 나오면 첫 번째 주에 미교론을 배웠다고 하면 미교론 했었던 심화 자료 한번 읽고 그걸 그대로 빠진 부분을 기본서에 이렇게 채워넣는 방식으로 단권화를 계속 했었어요. 또 필독서를 읽을 때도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도 그 파트에 그 부분에 한 부분에 다 모은다는 생각으로 좀 단권화를 했었어요. 이거 단권화할 때는 좀 지치고 막 언제 단권화가 다 끝날까 막 싶을 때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러기 위해서 학원 진도에 맞춰서 그 다음날 이렇게 복습하면서 단권화를 하는 방식으로 하면 좀 안 밀리고 꾸준히 단권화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기본서 읽을 때 단권화 했던 것까지 다 읽을 수 있으니까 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용어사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 모르는 거는 그냥 스터디원들이랑 얘기하고 그렇게 해서 이해를 도울 수는 있지만 끝에 최종적으로 외울 때는 용어사전을 활용해서 확실한 개념으로 외우기. 그래서 개념을 추상적인 용어로 알면은 좀 위험한 것 같고 키워드 채점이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아상블라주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고 하면 그냥 구축하는 거다, 붙이는 거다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그걸 좀 더 구체적이고 키워드 위주로 이렇게 적고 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용어사전은 저는 계속 안 읽어지길래 몇 번씩 조금 돌려서 읽고 싶어서 매일 자기 전에 아니면 공부가 다 끝났을 때 한 하루에 5페이지씩 매일매일 현대 5페이지, 세계 용어사전 5페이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2번씩 읽었던 것 같아요. 용어사전. 그리고 또 미교론 파트는 교육학의 교육 철학 파트랑 같이 봤어요. 그렇게 하니까 이해에 도움이 되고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는 느낌이 들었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해중심 미술교육 파트를 공부한다고 하면 교육학에 같이 듣는 강사, 교육학 강사의 그 철학 파트를 펴서 본질주의 부분을 펴가지고 같이 읽어본다던가, 그리고 본질주의 읽다가 이해중심 미술교육이랑 맞물려지는 키워드가 있다면 그걸 또 단권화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서 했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서양미술사는 또 이것도 비슷한데 기본적인 세계사 흐름이랑 같이 보기, 뭐 한국미술사도 기본적인 우리나라 역사랑 같이 보기, 이렇게 하면은 이해가 조금 더 수월하게 되는 부분이 있었고, 뭐 잘 안 외워지고 뭐 흐름이 이렇게 매끄럽게 안 이어지는 것 같을 때도 역사랑 같이 보니까 좀 잘 이해가 됐어요. 뭐 로코코부터 사실주의까지 이렇게 볼 때 프랑스 혁명의 흐름 살펴보고 이렇게 하니까 이해도 되고 암기도 그렇게 하니까 딱 됐었고, 또 이제 서양미술사 했으니까 이 파트 중에 표현 파트랑 뭐 미교론이나 중미사의 화론 이런 거는 나만의 자료를 만들어가지고 엄청 적은 파트니까 그거를 계속 돌리는 식으로 했었어요. 그래서 이걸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 뭐 좀 이따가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제가 초수 때 불합격하게 된 원인을 생각해보니까 사실 초수 때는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 잘 모르니까 그랬긴 한데 그래도 좀 반성을 해보니까 너무 외우기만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해보다는 암기를 하는 걸 좋아해서 막 그냥 이해가 안 돼도 글자 통으로 이렇게 그냥 외워버리고 이러니까 시험에서 하나도 적용이 안 되고, 그래서 이번에는 좀 위상 선생님이랑 장지연 선생님한테 계속 이해 안 되는 거 가서 물어보고 막 그렇게 인터넷도 찾아보고 필독서 찾아보고 이렇게 해서 이해를 위주로 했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초수 때 좀 힘들었던 이유가 제가 현대 작가들을 너무 몰라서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다른 건 책에 다 있는데 현대 작가들은 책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몰랐었는데 그런 거는 그 블로그 미술 관련해서 블로그 올려주시는 분들 이웃 해놓고 뭐 화장실 들어가 있을 때나 아니면 밥 혼자 뭐 도서관에서 밥을 혼자 먹을 때나 자기 전에 핸드폰 만질 때 그럴 때 이렇게 매일 올라온 거 몇 개씩 확인해보고 읽어보고 자고 그랬었어요. 그렇게 하니까 제가 현대 미술 작가를 진짜 몰랐었는데 그래도 기본적인 몇 명은 알게 돼서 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막 제프 쿤스 나왔던 것도 기본적인 문제였지만 저는 못 맞췄을 것 같았는데 그 블로그에서 시험치기 한 며칠 전에 제프 쿤스에 대해서 올려주셔가지고 읽고 갔었는데 그게 나와서 적었었어요.
그리고 필독서를 봤는데 저는 필독서를 공부 안 될 때나 지루할 때 필독서를 읽었었어요. 근데 필독서는 지루하거나 내가 공부가 잘 안 될 때 읽으면 좋지만 공부 때문에 내가 성적이 잘 안 나오거나 공부 때문에 마음이 힘들 때 필독서를 보면 조금 더 좀 마음이 더 힘들어지는 결과가 <laughs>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필독서는 진짜 그냥 마음도 괜찮은데 좀 권태로울 때나 조금 새로운 관점에서 보고 싶을 때 그럴 때 필독서를 읽었고요. 많이 필독서에서 많이 봤던 거는 세계미술용어사전, 현대미술용어사전, 한국회화사 용어집 이렇게 많이 봤었고, 나머지는 이렇게 그냥 눈으로 한 번씩 읽어본 수준이었는데 그것들은 한눈에 보는 조각사, 이거는 책이 재밌어가지고 봤고, 또 한국 미술문화의 이해, 이거는 재미없었는데 그냥 <laughs> 재미없었는데 그냥 봐야 될 것 같아서 봤는데 그렇게 도움 된 것 같진 않았어요. 그리고 클릭 한국 미술사, 제가 미술사 부분이 너무 약해가지고 클릭 한국 미술사, 클릭 서양 미술사, 젠슨 서양 미술사, 안희준 선생님 책 이렇게 읽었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그냥 진짜 그냥 연필로 표시도 안 하고 눈으로 그냥 대충 훑어본 수준? 너무 공부가 재미없을 때 그렇게 읽었었고, 많이 읽은 거는 세계 용어사전, 현대미술 용어사전 이렇게 많이 읽었었어요. 그리고 교과서는 천재교과서 중학교, 고등학교 각각 두 번씩 이거 두 가지만 봤었어요. 이거 교과서도 막 밤에 잠은 오는데 잠은 안 오고 뭔가를 <laughs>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그럴 때 교과서 봤었어요. 그냥 넘겨가면서 도판 위주로 그렇게 봤었고, 또 그리고 제가 했었던 거는 좀 기본서만 계속 주구장창 읽으니까 너무 지루하고 막 내가 이건 기본서 읽으니까 다 아는 것 같고 막 이럴 때 어떻게 했냐면 이론과 문제를 적절히 섞어보기. 이건 어떻게 했냐면 예를 들어서 한 주에 서미사 기본서를 읽기로 한다 이렇게 치면은 뭐 월화수목에 기본서와 용어사전을 읽고 뭐 기본서를 읽다가 내가 모르는 용어가 나오면 용어사전을 읽고 뭐 필독서도 조금 찾아보고 이런 식으로 기본서 위주로 보다가 그리고 마지막 정리는 위상미술 문제나 기출문제로 서미사 관련된 파트로 이렇게 정리해서 내가 문제 풀어보니까 어떤 걸 또 모르겠다 이런 것들 정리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문제풀이에 와서는 화요일에 직강을 했었으니까 이때는 직강만 열심히 들었어요. 그리고 뭐 첨삭 많이 받고 첨삭을 정말 많이 받아서 장지연 쌤이 막 첨삭 받지 말라고 이제 그만 받으라고 막 그럴 정도로 첨삭 많이 받고 많이 교정하고 그렇게 했고, 수요일에는 그 문제를 이제 혼자서 복습하고 뭐 문제는 A4 용지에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정리하고, 그리고 모범 답안이 주어지면 그 모범 답안과 내 답안, 내가 적은 답안을 비교하고 그 모범 답안을 기준으로 내 답안 중에 좋았던 거랑 합쳐서 그 복사한 A4 용지로 복사한 데 밑에 이렇게 적어서 정리했었어요. 나만의 답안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수요일에 문제를 복습했으면 목요일에는 그 문제와 관련된 기본서를 읽었어요. 그리고 나서 금요일에 이제 문제 관련 없는 영역 기본서를 읽었어요. 내가 취약한 파트 그런 걸 읽었고, 그리고 토요일 날 이제 다시 문제를 다시 복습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 문제풀이 때 문제가 조금 외워졌었고, 그리고 제가 공부하면서 저는 스터디를 진짜 많이 했는데, 근데 그게 거의 다 한 명 선생님이랑 2년 동안 계속 똑같은 선생님이랑 했었어요. 근데 그분이 이번에 같이 경남에 붙어가지고 저희가 스터디로는 좋은 결과가 있었는데, 먼저 어떻게 했냐면 제가 잘 못 일어나서 기상 스터디를 전화로 집에서 했었어요. 그래서 먼저 교육과정을 읽고 전화로 뭐 교육과정 이렇게 돌아가면서 번갈아가면서 교육과정 읽고 시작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서 스터디를 아침에 또 했었는데, 이것도 그냥 전화로 돌아가면서 한 페이지씩 읽는 거, 뭐 그냥 읽고 뭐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서로 설명해주고 이 말은 어떤 말인지 설명해주고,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이 뭐 약간 형식적으로 그냥 슬슬 읽지 말고 좀 깊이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뭐 둘 다 이걸 얘기해보다가 둘 다 모르는 게 있을 때는 인터넷 검색하거나 책을 찾아보고 그렇게 했었어요. 아니면 그 직강 날에 가져가서 장지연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그렇게 했었고, 또 7, 8월에는 그 똑같은 선생님이랑 기출 스터디를 했었는데, 이거는 객관식, 주관식 문제를 그냥 뽑아가지고 한 문제씩 읽고 정답 맞추고, 그리고 문제랑 관련된 또 기본서로 돌아가서 기본서 읽고, 그리고 또 그거랑 관련돼서 이제 기출은 조금 지나갔으니까 그거랑 관련해서 예상 문제 뽑아보고 또 관련 기본서 읽고 이런 식으로 해서 7, 8월에 기출이 다 못 끝나고 한 9월, 10월까지 그 기출 스터디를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쉬엄쉬엄 그렇게 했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기상 스터디로 막 대체하기도 하고 그랬었고, 또 11월 달에 했던 스터디는 마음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울다가 이대로 하다가 시험 떨어질 것 같아서 매일 만나서 카페에서 또 기본서를 읽었어요. 그래서 그냥 또 카페에서 옆에 나란히 앉아가지고 한 페이지씩 읽고 설명해주고 그렇게 하니까 좀 떨리는 마음도 진정되고 서로 의지도 되고 그래서 좋았고, 또 뭐 각자 만든 자료가 있으면은 서로 뽑아줘가지고 그것들 서로 설명해주고 뭐 읽고, 원래 뭐 자료가 자기가 만든 자료가 아니면 눈에 잘 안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만든 선생님이 직접 이렇게 설명해주고, 그럼 내 스터디 자료랑 그 쌤이 만든 자료랑 또 합쳐가지고 또 보기도 하고, 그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스터디 하면서 2년 동안 같은 선생님이랑 했었는데 한 번도 막 둘이 싸우거나 마음이 조금이라도 <laughs> 상하거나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렇게 할 때 마음가짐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게 약간 그렇게 말하면 2년간 약간 쭉 같이 할 수 있었던 비결이라고 하면, 둘 다 좀 손해본다는 생각 진짜 안 하고 내가 더 많이 이렇게 알려주더라도 <laughs> 더 많이 알려주더라도 손해본다는 생각 안 하고 내가 알고 있는 거 선생님한테 알려주고 그렇게 했었어요. 그랬을 때 내가 다른 사람한테 다른 사람이 모르는 걸 알려줄 때 그게 더 잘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스터디를 했었고, 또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기. <laughs> 다른 선생님이 뭐 같이 스터디하는 분이 나보다 좀 더 잘할 것 같을 때도 있어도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고 <laughs> 또 서로 이렇게 막 모르는 게 나왔을 때 아는 점이 다를 때는 이렇게 싸워서 네가 맞니 내가 맞니 이렇게 하지 않고 책을 바로 <laughs> 찾아보거나 위상쌤이나 장지연쌤한테 물어보기. 그렇게 하면 쓸데없는 감정 이게 낭비가 없으니까 그렇게 했었고, 또 서로 좀 계속 긍정적인 말만 해주기. 그런 것도 진짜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너무 많은데 저는 매주 똑같은 패턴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매일 일어나서 기상 스터디하고, 그리고 뭐 화요일에 직강 가고 직강을 기준으로 해서 그 다음날 복습하고, 그리고 복습한 거를 기준으로 해서 수요일날 복습했으면 목요일날 복습한 거 기본서로 돌아가서 기본서 읽고, 그리고 나서 뭐 금요일, 토요일까지도 기본서가 안 끝나면 계속 기본서를 읽었고, 그 다음날 일요일은 무조건 쉬고 월요일에는 뭐 목금토를 빨간 책 기본서를 읽었다면 월요일엔 노란 책 기본서를 읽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균형을 맞췄었어요. 근데 그거를 매주 똑같은 패턴으로 하면 내가 뭐 이번 주는 뭘 공부해야 되지 이렇게 따로 이렇게 생각을 안 해도, 아, 오늘은 수요일이니까 직강 복습하는 날, 목요일이니까 직강 복습했던 거를 기본서를 읽는 날, 이렇게 해서 그냥 매일 똑같은 패턴으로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 2차를 얼마 전에 쳐서 그거랑 관련돼서 얘기해드리면 저는 디자인과를 나와서 실기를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1차 시험 치고 나서 막 대구를 합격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진짜 없었는데 그냥 일단 가서 실기학원 유명한 데 가가지고 실기를 배웠었는데 제가 그렇게 잘 그린 건 아니었는데 나름대로 그냥 평균적으로 했는 걸 보면 그냥 조건을 잘 지켰어요. 실기할 때 조건 너무 잘 그리지 않아도 조건만 잘 지키면 마이너스 감점이 안 되니까 그냥 나는 감점만 안 당해야겠다, 평균만 해야겠다 그 생각으로 조건을 잘 지켰고, 또 그리고 약간 시책, 그 대구의 시책을 많이 읽었었는데 실기할 때도 이번에 대구가 작품마다 설명서를 작성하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시책을 녹여서 이렇게 적었었어요. 시책이라고 하면 막 그렇게 막 구체적으로 외우진 않았었는데 그냥 기본적인 뭐 비전, 미래, 대구 비전이라고 하면 뭐 미래를 배운다, 함께 성장한다 이렇게 하면 그거를 이렇게 설명서에 적고 그림에도 조금 반영하고 그런 식으로 했었고, 또 실연은 스터디를 했었어요. 이것도 스터디로 피드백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실연도 제가 막 그렇게 잘하지도 못했는데 근데 조건을 다 지켰어요. 그냥 하지 말라는 부분 안 하고 뭐 경험을 살려 동기유발하라 하면 경험을 살려 동기유발하고, 그리고 실연할 때 웃으면서 했어요. <laughs> 웃음이 터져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나름대로 괜찮았던 것 같고, 그리고 면접은 이것도 시책을 그냥 평가원 문제 말할 때도 대구를 쳤으니까 대구 시책을 반영해서 뭐 맨 처음 서두에다가 대구광역시 뭐 교육청에서 뭐 시행하고 있는 비전은 이러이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하고, 그 뭐 답에도 좀 시책을 연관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평가원 답안에도. 그리고 인문소양책은 5권이 추첨돼서 나오는데 원문으로 읽으려니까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만화책으로 읽었어요. <laughs> 몇 개는 원문으로 읽기도 했는데 만화책으로 읽었었는데 오히려 이번에는 만화책 읽은 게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 인문소양이 그 세세한 막 스토리를 물을 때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그 전반적인 좀 주제? 제일 중요한 키워드를 물었어서 그게 만화책에 뭐 마지막 장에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했던 게 도움이 됐었고, 그리고 저는 면접할 때 아무도 저를 이렇게 5명 면접관이 저를 아무도 안 쳐다보고 이렇게 있으셔가지고 시간이 제가 이걸 보고 읽어서 시간이 4분이 남았었는데 그것도 그냥 괜찮았었어요. 별로 감점이 안 됐었고, 또 2차를 그냥 1차 준비할 때 조금 준비했던 거는 행복한 교육 잡지를 교육부에서 신청해서 그냥 모아만 놨어요. 모아만 놓고 그거를 2차 시험 치기 전에 조금 조금 다는 못 보고 조금만 보고 그냥 모아만 놓고 그래서 그 정도였어요. 근데 그 잡지가 괜찮았어요. 교육부에 들어가면 그냥 공짜로 신청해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장지연 선생님과 위상 선생님은 질문을 잘 받아주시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laughs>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laughs> 그리고 선생님이 하는 말, 뭐 문제를 네가 외우려고 하지 말고 문제 푸는 방법이랑 관점이랑 도판 읽는 방법 배우라고 하실 때 진짜 노력해서 막 안 풀려도 그렇게 제가 도판을 진짜 못 읽었는데 나중엔 조금 읽었던 것 같아서 그랬고, <laughs> 그리고 장지연 선생님이 무섭게 혼내도 계속 찾아가서 첨삭받고 질문하기. 왜냐면 장지연 선생님이 너무 아끼는 마음에서 혼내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너무 혼내셔도 계속 찾아가서 이렇게 질문하면 그걸 또, 그리고 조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끝입니다. 감사합니다.